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이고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라는 찬양과 함께 오늘 말씀 낭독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은 감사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누고 계시는데요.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미국 국무부에서 나온 이공일팔 국제종교자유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북한에서 종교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처형당한 사람은 백십구 명이었고 칠백칠십 명이 수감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북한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삼만여 명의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고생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수용 생활을 경험했던 한 성도는 나는 교도소에서 벌레처럼 취급, 취급받았다라고 증언했습니다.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성도들은 지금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알게 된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북한 사역을 하는 한국 순교자의 소리라는 단체에서 최근에 소개한 북한 성도의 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북한의 암담한 현실과 희망 없는 삶 속에서 새로운 진리를 찾게 되어 감사합니다. 탄압과 핍박 속에서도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은 진리 되시는 주님을 알게 된 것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어떤 현실에 처해 있는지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진정 예수님은 감사의 이유십니다. 아멘. 아, 먼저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북한에서 태어나지 않은 게 참 감사하다는 네, 생각을 들고요. 남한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찬양 계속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낭독 계속 묵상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